먼저 google 크롬 창을 열어주시고요. google 크롬 창에 검색창에 구글 워크스페이스 랩스라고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. 구글 워크스페이스 랩스로 검색을 해주게 되면 google account로 sign in, 즉 로그인 할 수 있는 링크가 나타나게 되고요. 해당 링크를 클릭해 주게 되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구글 워크스페이스 랩에 가입할 수 있는, 즉 실험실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링크 웹페이지가 열립니다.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 세 곳에 동의를 해주셔야 되고요. 세 곳에 모두 동의가 되면 아래쪽, 그 아래에 있는 Submit을 클릭해서 구글 워크스페이스 랩을, 즉 실험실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해당 기능이 활성화되고 나면 google 문서를 지금처럼 열었을 때 오른쪽 상단 기존에 없었던 제미나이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제미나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google 문서 그리고 다른 google 도구들에서 별도로 제미나이 창을 열지 않고 google 제미나이를 google 도구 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글 워크스페이스 랩, 구글 워크스페이스 실험실을 활성화하는 방법이었고요. 이 워크스페이스 실험실을 이후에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 비활성화하는 방법은 도구, 상단 도구 메뉴에서 실험실 사용 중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 실험실 사용 중지를 클릭해서 사용 중지를 하게 되면 구글 워크스페이스 실험실을 다시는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 꼭 유의하셔서 사용 중지를 해주시면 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빠른 google 도구들의 기능을 사용하고 싶다면 실험실 사용 중지는 하지 않습니다. 구글 워크스페이스 실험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.